Hola. 오늘은 이십칠 일 토요일입니다. 골짜기 속에 감추어진 자그마한 마을, 그러나 참 예쁜 온타나스를 이제 출발합니다. 지금 시간은 한 다섯 시 오십 분. 완전히 그믐이라서 이제 달빛도 없고 별들만 총총한 그런 새벽입니다. 어, 헤드랜턴을 잊어버려서 어, 걱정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걷는 데는 별로 불편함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헤드랜턴 없이 쭉 걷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침은 하룻밤 묵어가기를 원했던 카스트로 헤리스라는 마을에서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어, 메세타 길을 쭉 걸어가다 보면 중세도시 예, 카스트로 헤리스에 나타납니다. 예, 오늘의 목적지인 어, 프로미스타 한 삼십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그 길까지 쭉 걷도록 하겠습니다. 어, Buen camino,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좋은 길 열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예, 어제 이 온타나스 이 동네를 이렇게 쭉 둘러보다가 예, 한 마을 한 기퉁이에 폰타나스, 샘물이 솟아나는 곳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폰타나스라고 하는 입간판이 세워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폰타나스라는 말은 샘물, 샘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폰타나스에서 이 온타나스, 어, 스페인어에서 그 H가 제일 앞에 나오면 묵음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영어 발음으로 하면 혼타나스 이렇게 되는데 이제 스페인 발음으로 하면 H 발음이 빠지면서 온타나스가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마을 이름이 폰타나스에서 온타나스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광활하고 메마른 이 메세타 지역 골짜기에 샘물이 터지면서 어, 마을이 생기고 또 사람들이 살듯이 우리 인생길에 정말 메마른 길, 광야와 같은 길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샘물 되어 주셔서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인생의 고비고비마다 힘들고 지치고 쓰러질 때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다가오셔서 시원한 생수가 되어 주시고 또 우리에게 목마르지 않는 은혜를 부어주시기 오늘 또 힘을 내어 이 길을 걷고 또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일을 준비하는 우리 성도의 가정 속에 오늘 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달빛도 없는 별빛만 촘촘한 캄캄한 새벽길, 주님은 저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길이다. 내가 너의 길이다. 그렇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길입니다. 어, 지금 시각 아침 일곱 시, 한 시간 십 분 정도 걸어왔는데요. 여기 무슨 성곽 같은, 성채 같은, 어, 그물이 있습니다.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보니까, 어, 십사 세기 유적이고요. 어, 산 안톤, 성 안토니아 수도원 유적지네요. 십사 세기 유적지입니다. 예, 유적지 그 사이로 길이 나와 있습니다. 예, 저곳이 정문인 것 같아요. 예, 아치를 지나와서 동쪽을 바라보며 한번 찍어보았습니다. 아, 꽤 큰 수녀원, 수녀원이었던 것 같은데요. 지금은 유적 잔해만 남아 있습니다. 오늘은 전혀 또 다른 모습으로 동력이 밝아옵니다. 하루하루 새롭고 그래서 또 오늘이 기대가 됩니다. 서쪽 앞으로 나아가는 저 앞에는 카스트로 헤리스 성읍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볼록한 등성이 위에 성채가 있고, 그리고 그 등성이 둘레를 쭉 둘러가며 마을이 형성되어져 있는 카스트로 헤리스입니다. 마을로 들어가는 입구는 가로수 터널로 쭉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서 여행객들이 시원하게 이 길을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산티아고 까미노. 까미노라는 말은 원래 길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제 산티아고 까미노가 유명해지면서 어 이제 고유명사처럼 산티아고를 걷는 그 길을 까미노로 이제 불리게 되었습니다. 어, 산티아고라는 말은 성 야고보라는 뜻입니다. 어, 영어로는 어, Saint James라는 뜻이죠. 어, 산티아고의 원래의 정확한 명칭은 산티아고 콤포스텔라입니다. 어, 콤포스텔라라는 말은 콤포스가 들판이거든요. 스텔라가 어, 별 아닙니까? 에, 그래서 콤포스텔라라는 말은 별이 빛나는 들녘, 들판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산티아고 콤포스텔라라는 말은 어, 별이 빛나는 들판에 있는 어, 산티아고의 무덤이 있는 곳, 예, 그리고 지금은 도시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어, 어떻게 해서 이 산티아고 콤포스텔라가 어, 이름이 붙여졌는지에 대해서는 나중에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봉우리 위에는 중세 시대 때 세워진 성체가, 큰 성체가 자리 잡고 있고요. 어, 마을로 들어가는 입구에는 이글레시아 예배당이 있습니다. 성당이 있고, 마을 입구에 세워진 성당의 크기가 아주 웅장하고 큽니다. 어, 지도상에 보면 이 성당뿐만 아니라 마을에도 몇 개의 성당이 있는 것을 볼 때 중세시대 때 이곳이 영적으로도 신앙적으로 아주 중요한 그런 도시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파울로 코엘료가 천구백팔십칠 년 이 산티아고 길을 걸은 뒤에 순례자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이 세상에 이제 출간되면서 그 이전까지 산, 산티아고 길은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 어떤 종교적인 신앙적인 의미의 그런 순례의 길이었다고 한다면, 어, 그 이후부터 일반인들에게 이 길이 알려지면서 일반인, 일반인들에게 사색의 길, 또 자기 성찰의 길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수많은 사람들이 이 길을 걸으면서 자신을 돌아보고 또 자신의 인생을 점검하는, 또 사색하는 철학의 길이 되었고, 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또 이 길을 걸으면서 깨달음의 시간, 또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산타 마리아 성당입니다. 이 도시에서 출발하는 사람들이 지금 이제 일곱 시 삼십오 분 예, 출발하고 있네요.
예, 정면 파사다의 모습입니다. T자형 십자가인데요. 저도 T자형 십자가 하나를 어, 목에 걸었습니다. 어, 이 집이 한국인이 운영하는 알베르게인데요. 열두 시에 문을 여네요. 어, 이곳에서 라면 하나 먹고 가고 싶었는데, 예, 문은 굳게 닫혀 있습니다. 아쉽지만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카스트로 헤리스 언덕 위에서 마을을 지금 조망하면서 걷고 있습니다. 마을 중심으로 들어가지 않고 그 위에 있는 언덕길을 걸으면서 지금 마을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들판이 푸르고 또 아름답습니다. 여기에도 예배당이 있습니다. 여기 마치 갑바도기아의 동굴집처럼 이 땅 밑을 동굴처럼 파서 집을 만들었습니다. 저게 굴뚝이 아주 유대인의 회당이 이곳에 있네요. 이제 언덕에서 내려와 마을 중심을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아, 지금 시간은 한 여덟 시. 오리온 알베르게에서 라면에 햇반 먹으면 딱 좋았을 뻔했는데, 어제 숙소에서 라면 하나 끓여 먹은 것으로 만족하고, 어, 이제 어디 바를 찾아 들어가서 아침을 먹고 남아있는 길을 가겠습니다. 가파른 고갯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깔딱고개가 될 것 같은데요. 힘을 내어서 열심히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겠습니다.
이 친구 여기 차로서
저게 <laughs> 어, 과일과 또 이제 예, 시원한 음료수 제공하고 있는데 도네이션으로 어, 제공하고 있는 곳입니다. 저도 바나나 두 개, 그리고 환타 하나, 그리고 동전 잔뜩 넣어주었습니다. 중세시대 때 예, 순례자들을 위한 병원이었습니다.
지금도 그 병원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치고 병든 분들을, 그 순례자들을 좀 도와주고 치료해주는 그런 진료소입니다. 순례길이 힘들지 않는 것은, 또 외롭지 않는 것은 중간중간 돕는 사람들, 함께하는 또 순례자들, 동료들, 친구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앞서 저 쉼터에서 트럭 하나 갖다 놓고 음료와 과일, 비스켓 몇 개로 순례자들이 잠시 쉼을 얻고 힘을 얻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섬기는 형제도 있었고요. 또 저렇게 어, 순례자 병원이 있어서 지쳐있는 사람들, 또 질병에 걸린 사람들이 치료를 받고 도움을, 도움을 입고 다시 힘을 얻어서 길을 걷게 합니다. 중세시대 시대 때 세워진 다리를 건너갑니다. 강물이 흐르고 있고요. 예. 저 앞에 가는 저 친구가 며칠째 같은 숙소에, 어제는 같이 묵지는 않았지만 같은 숙소에 묵었던 헝가리에서 온 친구입니다. 늘 저보다 뒤에 일어나서 또 저를 앞서가는 친구이지요. 베가에서 사 유로짜리 아침 겸 점심을 먹고 이제 다시 출발합니다. 지금까지 한 이십 킬로미터 걸어왔고요. 오늘 목적지까지는 한 십오 킬로미터 남아 있습니다. 한 두 시 정도 되어서 도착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열심히 걷겠습니다. 아직 가야 할 길은 먼데 정오에 햇볕은 따갑습니다. 그리고 발바닥은 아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오늘도 또 끝이 있겠지요. 인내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발을 내디딥니다. 뒤쳐져 왔던 사람들은 또 다들 앞서가 버리고 혼자 외롭게 걷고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아마 카스트로 헤리스에서 출발했을 겁니다. 저는 온타나스에서 출발하다 보니까 많이 지쳤습니다.
끝까지 하나님께서 힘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힘든 순간순간 믿음으로 발을 내디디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삼십일 킬로미터를 걸어서 보아디아 델 까미노에 도착했습니다. 마을 중심에 성당이 자리 잡고 있고요. 어, 이 알베르게는 십일 년 전 추억이 있는 장소입니다. 정원이 매우 아름답고 수영장이 있는 그러한 알베르그인데 십일 년 전에 이곳에서 묵어갔습니다. 오늘은 아직 문은 열지 않았고요. 오늘 목적지는 어, 여기서부터 한 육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어, 프로미스타까지 가야 합니다. 이곳에 호텔이 있는데 에, 호텔 옆에서 지금 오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 성당이 있고요. 성당 입구가 있습니다. 보아디아 그 마을 어귀에 벤치에서 쉬고 있는데 이 벤치를 마-, 어, 놓아두신 이 집 할아버지께서 얼마나 친절하게 대해주시는지요. 어, 당신은 한 삼 일 정도 그러셨답니다. 그래서, 어, 물이 필요하지 않냐고 그래서 지금 내 페트병을 주었더니 물을 뜨러 갔습니다. 와우, 저 안에 여러 가지 말 안장도 있고요. 와우, 와우. 예, 스키도 있고 아주 다양하게 뭔가 갖추어져 있는, 예, 그런 곳입니다. Thank you. Yeah. <laughs> Thank you. 예, 어, 지금 예, 오토바이 자랑하고 있습니다. 뷰티풀. 야우, 야우, 야우. 어, 할아버지께서 지금 수집한 것들이에요. 시원한 운하 수로가 쭉 이어져 있습니다. 한 시간 넘어가는 시간 무척 덥고 지쳐 있는데, 아, 이 수-, 수로가 마음을 시원하게 하네요. 이제 운하를 지나서 프로미스타 오늘의 목적지에 거의 다다랐습니다.
현재 시간 오후 두 시, 어, 한 여덟 시간 이상 걸어왔네요. 어, 지도상의 거리는 한 삼십사 킬로미터, 실제 거리는 한 삼십칠 킬로미터 정도, 예, 걸었을 것이다 생각합니다. 아, 그래도 힘 주셔서 잘 왔습니다. 이제 오늘 묵어야 될 숙소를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오늘 삼십칠 킬로미터 상당히 긴 거리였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잘 왔습니다. 중간중간 도와주는 사람도 있었고 함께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지금 시각은 어, 여기 한 저녁 여덟 시, 한국 시각은 새벽 주일 새벽 세 시가 되겠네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 온 성도들 속에 충만히 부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배를 돕는 모든 일꾼들, 우리 장로님들, 또 교사들, 섬기는 모든 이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원하고 기쁨으로 예배하는 축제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